얼마 전 나는 서울 은평구에 있는 한 아파트로 이사왔다. 음, 북한산이 주변에 있어서 그런지 예전에 살았던 곳보다 공기가 깨끗한 것 같아서 참 마음에 든다. 솔직히 북한산 말곤 볼거리가 없는 줄 알았다.
삼 박 사일간의 방한 일정 중 마틸드 필립 벨기에 여왕이 서울 진관사를 찾았습니다.
뉴스를 보기 전까지는.
한국 불교
지난 이십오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삼박 사일 일정으로 국빈 방한한 벨기에 마틸드 필립 여왕이 일정 마지막으로 천년고찰 서울 진관사를 찾았습니다.
Beautiful nature, a beautiful environment, splendid buildings, and uh, this monastery feeling, a feeling of spirituality that is, I think, so important also for our mental health. So uh, I feel better now than this morning, and that's uh, the good effect of being here.
역사와 전통, 멋과 맛을 간직한 천년고찰 진관사가 우리나라뿐 아니라 한국 불교를 세계에 널리 알리는 홍보대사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BTN 뉴스 정진호입니다.
진관사가 어디야? 어머, 얘 좀 봐. 아, 은평구에 있잖니. 같은 동네인데 모르니? 치, 그럴 수도 있지 뭐. 아, 근데 여왕이 방문할 정도면 꽤 유명한가 봐. 아이, 그럼 진관사가 얼마나 유명한 사찰인데 서울을 대표하는 천년 고찰이기도 하고 독립운동의 근거지이면서 어, 그래. 역사가 그렇게 깊어요. 아이, 또 사찰음식 하면 음, 빼놓을 수가 없지. 아, 우리 엄마의 강의가 또 시작되었다. 엄마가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는 직접 다녀오는 게 낫겠다. 집에서 가까우기도 하니까 엄마랑 같이 진관사에 다녀오자는 거야. 역사 공부도 할 겸 템플스테이도 할 겸. 어, 글쎄, 보리화야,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이 정도쯤은 꼭 알고 있어야 하는 거야. 그래야 우리나라를 알릴 수 있는 거라고. 그럼 가보는 거다. 음, 날씨 참 좋다. 아, 여기가 진짜 진관사야? 우와, 멋지다. 멋지지? 아이, 진관사는 천년의 세월이라는 오랜 세월만큼 많은 역사가 담겨있는 곳이란다. 고려 팔 대 왕 현종이 창건한 천년 고찰이지.
어, 엄마, 저거 봐봐. 무슨 공연하는 것 같아. 아, 저건 국행수륙제인데 어, 영가들을 천도하고 나라의 안녕과 국민의 행복을 기원하는 자리란다. 조선시대 태조 임금이 나라의 안녕과 국민의 평안을 기원하면서 봉행했던, 어, 그러니까 왕실 주도로 거행되었던 국가의식이었지. 오, 태조라면 이성계? 맞아. 아, 그 가치를 인정받아서 이천십삼 년 십이월에 국가무형문화재 백이십육 호로 지정되었어. 아유, 이게 지금은 지역을 대표하는 문화축제가 되었단다. 오, 이게 단순 불교 행사가 아니구나. 여긴 어디야? 아담한 걸? 이곳은 정말 의미 깊은 곳이야. 아, 엄마는 다른 곳들보다 이곳이 더 의미가 깊다고 봐. 음, 설마 엄마가 말했던 독립운동과 관련되어 있는 거야? 맞아. 여기 칠성각에서 독립운동 당시에 백초월 스님이 사용하셨던 태극기가 발견되었단다. 우와, 어떻게 발견되었는데? 이천구 년 오월에 칠성각 해체 보수 공사를 진행하던 중에 발견되었어. 어, 그래. 태극기 말고도 독립운동 자료들도 발견되었지. 역사적 가치가 큰 문화재야. 와, 세월이 많이 지나고 나서야 발견된 거구나. 발견이 되지 않았던 건 그만큼 들키지 않으려고 꽁꽁 숨겨놨던 거겠지? 태극기가 엄청 크다. 엄마, 백초월 스님이라는 분은 어떤 분이셨어? 백초월 스님은 일심회라는 비밀 결사 조직을 결성해서 독립운동을 하셨던 분인데 그 당시 스님은 일장기 위에다가 태극 문양을 덧칠해서 독립운동에 앞장서셨지. 보리야 말대로 스님은 일제의 감시를 피해서 태극기를 진관사에 보관해 두신 거였고 오늘날 발견되면서 세상에 알려지게 된 거야. 대단하신 분이다. 난 왜 이제야 알게 된 걸까?
음, 맛있는 냄새. 우와, 맛있겠다. 이게 말로만 듣던 사찰음식? 맞아. 사찰음식 하면 진관사. 세계적인 사찰음식의 명소이기도 하지. 그렇구나. 그러고 보니까 외국인들도 많이 있네. 우리도 한번 만들어 볼까? 네. 까먹지 않게 메모하고, 어, 영상으로도 찍어놔야겠다. 우와, 정말 맛있다. 어, 이거 예상 외인데? 어, 건강해지는 느낌이야. 당연하지. 자연의 밥상이라니까. 엄마, 아까부터 궁금한 게 있었는데 그 음식 알려주시던 여자 스님 보면서 생각났거든? 어, 그러니까 스님들이 다 여자이시더라고. 진관사에는 남자 스님이 안 계셔? 아, 엄마가 깜빡하고 말을 안 해줬네. <laughs> 아, 진관사는 비구니 수행도량이야. 아, 한마디로 여자 스님들만 계시는 곳이지. 참고로 말하자면 비구는 남자 스님을 말하는 거고 비구니는 여자 스님을 말하는 거니까 알아두렴. 아하, 네. 엄마랑 진관사에 다녀왔다. 서울에 이런 멋진 사찰이 있는지는 처음 알았다. 진작에 알았어야 했는데. 모든 것들이 새로웠다. 특히 백초월 스님의 진관사 태극기를 보았을 때는 아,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마음 한구석에 찡했다. 그리고 너무나도 맛있었던 사찰 음식. 해외 인사들까지 찾아올 정도로 진관사 사찰 음식은 엄청 유명하댄다. 가장 힘들었던 거는 아무래도 백팔 배 한 거? 아, 잘 할 수 있을지 걱정했는데 아, 되긴 되는구나. 다리가 후들후들거렸지만 그만큼 백팔 배의 의미도 알 수 있었던 나를 다스렸던 소중한 시간이었다. 그리고 어? 백초월 스님을 주제로 한 웹툰 초월이 연재되어 있었네? 어, 일기를 얼른 마무리하고 빨리 봐야겠다.
몸과 마음이 정화되는 곳. 서울 근교 사 대 명찰로 유명한 마음의 정원 진관사. 전통 문화의 우수성도 엿볼 수 있었던 좋은 추억이었다. 기회 되면 또 가봐야지. 오늘의 일기 끝! 아참! 엄마랑 추억 하나 생겨서 너무 좋았다. 진관사를 보여준 엄마에게 참 고맙다. 엄마, 고마워요.